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는 명령어 스크립트를 리뷰해, 리뷰해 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이 명령어 스크립트는 딱 채팅에 들어가서 어, 피씨를 해보신 분들은 알 수 있는데 이번에 피씨에서는 영어로 명령어를 쳤어야 됐어요. 하지만 여기서는 정말 그 편리하게 명령어를 모르시는 분들도 정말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슬래시 서바로 하고 이렇게 딱 하면은 이렇게 서바이벌로 딱 바뀌고, 그리고 슬래시 크리로 하시면은 딱 이렇게 크리로 바뀌고, 그리고 어 이렇게 슬래시 밤을 치면은 밤이 되고, 슬래시 낮을 치게 되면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. 아침이 아니라 낮이라고 쳐야 돼요. 그리고 정말 편리한 것은 여기다 딱 찍고 슬래시 set home 이렇게 저, 위치 저장을 한 다음에 자, 이렇게 멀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와서 이렇게 여기서 슬래시 홈을 치시면은 딱 여기로 티피가 됩니다. 네, 이 스크립트가 탈출해볼 때 정말 편할 것 같고 야생할 때도 편할 겁니다. 딱 집에 있을 때 그 야생에 갔다가 집을 잃어버렸다 그러면 홈을 치시면은 집으로 딱 와지니까 정말 편하겠죠. 네, 여기까지 명령어 스크립트였습니다.